게시판에 아이고 아이 게시판 독백대사. 이때 남자친구가 들어왔어. 내가 물었지. 자기야, 오늘 이사했는데 문을 닫으면 페인트 냄새가 심해서 머리가 깨질 것 같고 문을 열면 매연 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? 문을 여는 게 좋겠나 닫는 게 좋겠나? 이때 남자친구의 올바른 대답은 둘 다 아니다. 정답은? 니 괜찮니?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, 아이가? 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그 전에 내가 지금 아프다, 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다, 이게 포인트라고. 어? 어떡하나? <laughs>
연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.
야, 이게 포인트라고. 뭔 소린지 알겠나? <laughs>